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행쇼 엠씨 정주리입니다. 임신을 하면요, 산부인과에 갔다가 그 다음에 오셔야 될 곳이 바로 이 보건소예요. 뭐 임신부터 이렇게 출산까지 우리 보건소에서 누릴 수 있는 혜택이 굉장히 많거든요. 여러분들 우리 오늘 함께 한번 해봐요. 자, 우행쇼는요, 어, 유튜브, 페이스북, 트위치 티비에서 동시 생중계되는 거 아시죠? 어, 편하신 곳으로 들어오시면 돼요. 어, 우리 이제 <laughs> 한번 외치고 갈까요? 이게 피디님이 이거 포즈를 해달라고 했는데 이 포즈가 마음에 들지는 모르겠네. <laughs> 자, 우행쇼와 함께 행쇼! 어, 그냥 아까 좀 급하게 만들어 봤어요. 행복함이 느껴지죠? 어, 릴리맘님 안녕하세요. 손호맘님 다른 걸로 바꾸는 게 나을 듯. 워킹맘 빡세요님 그냥 웃네요. 둘째 낳자 여보님도 그냥 웃네요. I'm your brother님, 피디님 혼나야겠네. 저 즐겁게 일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지-, 어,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제가 원하는 아이디 한번 딱 찍어서 커피 쿠폰 한번 쏘고 갈까요? 아, 좀 칭찬 좀 해주라. 다 너무한다고. 나 지금 다 비웃잖아. 커피 쿠폰. 지금 이 더운 날 커피 쿠폰. 커피 드시고 싶은 분들 좀 좋은 말 좀 남겨줘요. 오! 저도 눈 떠보니 둘째였거든요. 눈 떠보니 셋째니까 <laughs> 커피 쿠폰 쏘겠습니다. 아, 아이디가 확 내 눈을 어, 끌었어. 눈 떠보니 셋째. 좋았습니다. 자, 우리 지금부터 막강 엄빠가 되기 위해서 우리 엄빠템을 한번 찾아서 이제 가볼까요? 너무 덥다. 삼십사 도다. 안에 들어가 보시죠. 어, 여기, 여기 있네요. 영유아 모성건강관리센터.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여기, 여기요.
안녕하세요.
예방접종 영유아 모성 여기에요. 임신했을 때, 둘째 때는 이제 보건소에서 제가 엽산이랑 철분제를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첫째 때 진작에 알았으면 좋았을 거를 이거 약을 이게 공짜로 많이 주니까 참 좋더라고.
네네.
이게 엽산은요, 보통 언제부터 먹는 게 좋아요?
네. 어, 임신 한 달 전이나 아니면 임신 계획하실 때부터 드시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임신을 계획을 안 했는데 생겨가지고 좀 이제 그 늦게 이제 한 달 뒤에 먹기 시작하게 됐죠? 그래도 뭐 괜찮나요?
아, 그래 좋습니다. <laughs> 네네.
뭐, 먹기만 한다면야. 그죠, 그죠. 엽산은 근데 몇 개월까지 지원해 주시는 거예요?
임신 십오 주까지 지원해드립니다.
십오 주까지. 그러면 철분제는?
예, 예. 임신, 임신 십육 주부터 분만 전까지 지원해드리고, 네네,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분만 전까지요?
어, 엽산은 임신 초기에 부족할 시에 그 신경관 결손이라는 기형이 올 수 있어요.
네네.
그래서 지원해드리고 있고요.
아,
철분제는 철분이 부족할 경우에 이제 철결핍성 빈혈이 올 수 있어서 그래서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빈혈. 제가 제가 약 그 철분제를 먹고 남은 게 있어가지고 가끔 빈혈이 오는 듯 할 때 제가 또 그거를 먹거든요.
네네.
박규영님이 술로 잉태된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 <laughs> 사실 저희 첫째도 둘째도 술로 <laughs> 잉태하여. 아, 정말 감사합니다. 자, 또 한번 다른 데 가볼까요? 여기 보면요, 영양 플러스라고 돼 있는데, 아이고, 또 저를 위해 이렇게 한 끼 식사를 또 이렇게 대접하시겠다고.
저희 영양플러스 대상자들을 위해서 일단 준비해 놓은 건데요.
아, 일단은 이렇게 좀 보기식으로 이렇게 놔둔 건가?
네. <laughs> 네.
뭐야?
네네. 저희가 어 그 저희 영양플러스 대상자들께서 오셔서 그 하루 동안 먹었던 식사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네.
그래서 아, 네.
아유, 나오시는 또 얼굴 잘 나오셔야 되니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또 제가 더 이쁘게 나와야 되니까 더 앞으로 가세요.
아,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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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씬하신데.
아, 아니에요.
<laughs> 아, 네.
그래도 제가 연예인이니까 이쁘게 나와야 되죠. <laughs>
네. 어, 너무 가까이 가는 거 아닌가요? 너무, 어, 네.
알았어요.
대상은 일단 출산부와 임신부, 그리고 예, 칠십이 개월 미만의 영유아가 일단 참여가 가능하신데요.
어, 네. 네네.
어, 그분들한테 보충식품이 제공이 되고, 어, 예, 그리고 체계적인 영양 교육과 상담을 통해서 저희가 영양 관리를 전반적으로 해드리는 지원 사업입니다.
어? 네. 근데 이게 또 아무나 해당이 안 되고 뭔가 이제 또 소득 기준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 중위소득 어, 팔십 퍼센트 이하, 예, 건강보험료에 따라서 저희가 기준 이하만 되시면 참여는 가능하시고요.
음. 아.
네, 그리고 저희가 영양 그 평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키, 체중, 빈혈, 그리고 식사 섭취 조사를 통해서 위험 요인이 하나 이상 있으시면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어. 아.
최대 참여 기간은 일 년이거든요.
오.
예, 일 년 이내에 저희가 정기적으로 평가를 통해서 얼마나 개선됐는지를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식생활 관리를 직접 하실 수 있도록, 네, 할 수 있도록 교육을 해드리고 있고요.
식생활 관리를. 아, 내가 이걸 왜 몰랐을까, 진짜.
그리고 네, 그러게요.
네.
<laughs> 그리고 어, 그, 네, 도움을 받으, 네, 네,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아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제가 어떻게 먹었는 줄 알고. <laughs> 짜게, 맵게. <laughs> 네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저희가 보충식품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네. 여러분, 돌발 퀴즈 나갑니다. 자, 잘 듣고 댓글을 올려주세요. 자, 돌 이전의 아기는 면역력이 약하고 장 기능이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이것을 먹이면 안 되는데요. 장에서 분해되는 과정에서 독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정답 아시는 분 쭉쭉쭉쭉 올려주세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힌트를 살짝 드린다면, 뭐 이렇게 떡 같은 걸로 이렇게 찍어 먹어도 맛있고 달달하니, 아, 남편이 날 쳐다보는 눈빛이 그렇게 뚝뚝 떨어지지. 그게 정답! 이게 조금 좀 살짝 느린데, 어, 네, 먼저 올려주신 분 몬스터 두식회사님 정답 맞습니다. 자, 어, 우리 아이 방문 간호사 우리 한번 여기로 한번 가볼까요? 네. 어우, 쭈쭈쭈 우리 뭐, 어, 생각난다. 어, 아, 공주님이야, 공주님. <laughs> 이만한 아기를 보면 그렇게 젖을 물리고 싶어요.
저희는 서울 아기 건강 첫걸음 사업이라고요.
뭐 엄마들이 제일 가장 궁금해하는 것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제일 궁금한 건 모유수유.
아,
네, 그리고 수유량이 적절한지, 우리 애기 잘 크고 있는지, 또 왜 우는지.
음. 어. 왜 우는지 나는 나도 왜 우는지 진짜 몰랐었거든요.
네. <laughs>
근데 아기가 우는 이유는 딱 세 가지라면서요.
네네.
배고플 때, 졸릴 때, 쌌을 때.
그리고 쌌을 때.
근데 이것만 잘 확인한다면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죠?
맞아요.
그리고 모유 수유하는 거 이것도 어떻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아, 저희는 이제 같은 여자이고 이제 실제로 엄마들이 수유하시는 자세를 잡아보세요.
아, 네네.
그럼 저희가 가서, 어, 수유 자세도 보고 방법들을 설명해 드리면서 자세 교정을 해드리거든요.
저도 맨 처음에 첫째 때는 이제 조리원에서 이 자세랑 이런 거 다 배웠었거든요. 뭐 이렇게 쿠션, 수유 쿠션에다 해가지고.
네, 맞아요.
근데 이제 둘째 때는 이게 좀 뭔가 습득이 되니까 물리면서 <laughs> 왔다 갔다 아기한테도 마사지 해주는 게 있더라고요.
그죠?
저도 이제 조리원에서 배우긴 했었는데 어떻게 하는지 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네. 뭐, 제, 네, 제일 많이 쓰는 게 이제 장 마사지.
예.
애기들이 위장이나 대장이 미숙하다 보니까 또 분유, 모유 수유 하면은 가스가 많이 차거든요.
아, 장 마사지. 맞아요. 뭐. 맞아요.
네, 또 배꼽 기준으로요, 십 센티미터 위쪽으로 올라가서 손바닥을 대고 위에서 아래로 끌어내리는 방법이요.
네네. 네. 아, 네네네.
그리고 또 많이 쓰시는 게 I love you 아시죠?
알라, 어, 알아, 알아요, 알아요.
한번 해보실래요?
아, 뭐였지? I love.
네. <laughs>
뭐 이렇게 이, 이거 맞지 않아요?
어, 음, 다시 제가 한번.
아닌가? 어, 나, 나 까먹었어.
네, 그쵸.
까먹었어.
육아는 금방 잊어버려요.
어, 잊어버려요.
네, 왼쪽 아래 그 위에서 I, I, L, 네, 기역자 모양 여기 기준으로요.
I L 네
그리고 U, 음, 네, 여기서부터 U 해서 I love you.
U U love you. 어, 우리 장아롱님이 이게 아기를 이제 누워서 수유하면은 중이염에 걸릴 위험이 있냐고.
음, 네네.
저도 이제 새벽에 그냥 옆에 바로 누워서 이렇게 물리고 자고 했었거든요.
네네.
잘못된 방법인가요?
육 개월 이전에는 아기들이 잘 안 걸린다고 해요.
아, 네네네.
그래서 그때 피곤하시면 이제 누워서 하시는 방법도 이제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문제점이 뭐냐면은 이 젖물리다 자면 <laughs> 나도 어느 순간 해볼래 해가지고 이제 남편이 들어와도 모르겠고.
네.
네, 그렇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피곤하니까.
그렇죠.
자, 그리고 <laughs> 육태 간절맘님도 이제 질문을 하나 주셨는데 젖몸살이 장난 아닌데 이게 젖몸살 걸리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피곤하죠. 네. 제일 중요한 건 아기한테 잘 빨리시는 거거든요.
무조건 빨려.
네네, 맞아요.
저도 제가 양이 어마어마하거든요.
많으실 것 같아요.
어마어마해갖고 제가 그 냉동실을 그 모유 저장팩으로 백 개 이상을 채워놨어요.
어, 네. 젖몸살인 경우는 아기가 잘 못 빨아주는 경우도 있고 너무 많은데 아기한 너무 많아서도 그런 경우가 있어요.
어, 어,
그러면은 이제 아기한테 최대한 잘 빨리시고 더 유축은 안 하시는 게 나으실 수도 있어요.
네.
유축을 하면 양이 그만큼 더 늘어날 수 있거든요.
아, 아, 그래서 제가 어마어마해요. 저는 양쪽 합쳐가지고 막 삼백오십에서 사백 가까이 너무 많죠.
네, 그러니까 네, 최대한 아기한테만 몰리시면 아기랑 엄마랑 모유양이 좀 맞춰져요. 특히나 신생아 한 달 정도에는 그렇게 하시면 네.
아, 제 질문이에요. 제가 지금 단유한 지 칠 개월 정도가 됐는데 아직까지 젖이 나와요.
네, 네. 그 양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 달라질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쭉 나온다니까.
그러면 이렇게 누르 짜지 않았을 때는요?
짜지 않았을 때는 좀 괜찮은데 이제 <laughs> 이걸 어떻게까지 이야기해? 이렇게 짜면은 갑자기 누런 게 갑자기 고이면서 갑자기 쭉 그래갖고 남편 놀랬거든.
네. 지금 만약에 뭐 그러실 수는 있는데 그랬을 때 문제점이 혹시라도 이제 뭉쳐서 그게 유선염이 나중에도 혹시라도 올 수도 있거든요.
이런 경우가 있나요?
양이 많으면.
이게 뭐 뭉친 거예요? 아니 그렇게 많이 만져요?
<laughs> 네. 네, 그렇게 많이 만져보는데요. <laughs> 네.
I'm your brother님이 어, 질문을 또 이제 주셨는데 남편은 뭘 해주면 좋을까요? 난 알아.
뭐 어떤 걸로요? 어떤 부분에서? 네, 모유수유하는 때? 아니면은 아기 육아 전반적으로 하실 때?
그냥 전반적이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제 남편이 가장 도와줬으면 하는 점.
네. 음, 기본적으로 좀 엄마가 수면을 좀 취하실 수 있을 때, 아기 자거나 아니면 아기를 봐줄 수 있을 때 봐주시고 엄마가 좀 자게끔 음, 도와주시게 해주시고 또 기저귀 갈기, 목욕하기 다.
어, 음. 어, 맞아요. 그게 애기 기저귀 갈라고 할 때도 엄마 손목이 너무 아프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안아줄 때.
안아줄 때.
네.
아, 맞아요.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도 이제 그 젖몸살이 있을 수 있으니까 남편이 또 이제 잘 마사지.
그렇죠. 마사지도 해주시면 확실히 힘이 세셔가지고 남자들은 <laughs> 좋죠.
네, 네. 아유, 좋죠, 좋죠. 어, 정말 뜻깊은 정보를 굉장히 많이 알았습니다. 채팅창에 뭐 보건소에서 산후도우미 신청도 가능하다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아, 저희 보건소는 삼 층의 건강관리과에서 상담을 자세히 해주고 있으시니까요.
아, 아, 그래요?
네, 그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시겠어요?
아, 그러면 제가 직접 가서 한번 물어볼게요. 어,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우, 네. 아유, 아주 친. 나는 이제 멘트 하면 돼요? 예, 제가요. 이거 다, 이거 다 제 탓이에요. 제가 엘리베이터를 타는 바람에 이거 라이브 정말 사람 긴장되게 한다, 진짜. 우리 피디님도 또 땀 흘리네, 한 바가지. 어, 시원해. 산모 신생아 도우미 지원? 난임 부부 지원. 이쪽으로, 이쪽으로. 여기, 어, 여기 맞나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기 뭐 산후 도우미를 이렇게 지원받을 수 있다고 제가 들어가지고 제가 애 둘을 낳았는데 제가 원래 그 정보를 잘 몰랐었어요. 어떻게 해야지 지원을 받을 수가 있나요?
현재는 칠월 일일부터 예, 건강보험 이제 그 조건이 적용이 있었는데요.
네네.
그게 확대 지원돼서 모든 산모들이 다 예, 지원이 가능합니다.
아, 네네.
산모 식사라든지 예, 산모 또 뭐 모유 수유를 좀 도와줄 수도 있고요.
어,
그리고 아기 같은 경우는 아기 목욕이라든지 아기 뭐 분유 수유하는 경우 수유라든지 그리고 산모하고 아기가 함께 있는 공간의 청소.
네. 어,
네. 네.
음, 집이 서울이에요?
네.
근데 친정이 대구야. 근데 나는 이 대구 친정에서 산후도우미를 쓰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신청은 네, 관할 주소지 보건소에서 꼭 하셔야 되는데요.
음, 음, 음.
산모도우미 업체 쓰는 거는 뭐 친정이 지방이다 그러면 뭐 지방이 제주도가 하고 친정이어서 몸조리 거기서 한다 그러면 거기서도 신 다 사용, 예, 신청 가능하세요.
어, 네네. 신청이 되는 거예요.
제공기간은 뭐 상관없습니다.
아!
전국 어디서나 가능하세요.
이분 아까부터 되게 뜬금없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두 분이서 커플 댄스 한번 좀. 미안해요. 추라니까 그냥 그러려니 해요.
더운데.
많이 더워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더 많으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게 뭔가 싶을 거예요. 자, 여기서 그냥 돌발 퀴즈 나갑니다. 자, 잘 듣고 댓글을 올려주세요. 자, 다음 중 산후조리 도우미가 하는 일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산모 건강관리, 이 번 신생아 건강관리, 삼 번 수유 도움, 사 번 집안 정리 정돈, 오 번 장보기. 아까 제가 이제 몇 번이나 어, 대화를 주고받았을 때 이미 정답을 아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아닌 거 골라주세요. 삼 번이 맞네요. 수유 도움. 아까 분명히 수유하는데 도움을 준다고 저희가 대화 중에 있었는데, 자, 정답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 이분이 제일 처음으로 올려주셨네요. 독박투팽님. 네, 정답 오 번 장보기 맞습니다. 장까지는 안 봐줘요. 저희 라이브가요, 이렇게 하는 게 저도 처음에 걱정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이 라이브 잘할 수 있을까? 근데 일단은 일 회, 이 회 연속 방송 사고가 있었는데요. 그래도 이게 라이브의 묘미라고 생각을 하고 다음 주, 다다음 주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저는 이제 한, 한 주 한 주 깨닫는 거예요. 이제 엘리베이터는 타면 안 된다라는 걸 이제 알았던 거고, 이거 우리 일단은 쭉 하기로 돼 있는데 우리 잘할 수 있겠죠? 귀엽게 봐주세요. 죄송합니다. 아휴, 정말 살 떨린다 이거. 나 이런 생방 진짜 해본 적 없는데. <laughs> 이 실수가 정말 고스란히 다 나가네요. 자, 우리 이번에 진짜 그래도 이런 와중에 정말 열심히 소통을 해주신 소통왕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정말 엄청나게 활약을 하셨어요. 자, 육택 간절맘님, 제가 백화점 상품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도 설명했다시피 그 라이브 하단 주소 있잖아요. 클릭하셔서 정보 남겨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보건소에서 정말 막강한 엄빠가 될 수 있는 이 엄빠템들 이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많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육아 종합 포털 사이트, 그 아이사랑 사이트에 들어가면요, 어, 임신, 출산, 육아에 관련된 자세한 정보들이 있으니까요. 시간 되실 때 꼭 한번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세요. 어, 오늘 뭐 이제 보건소에서 여러 가지 정보를 알다 가는데 제가 이제 미리 알았더라면 참 좋았을 걸. 둘째 낳고 나서 이제 알았네. <laughs> 여러분, 육아 퇴근하시는 그 시간까지 정말 파이팅 하시고요. 우리 함께 우행쇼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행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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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이제 육출! 드디어 끝났다. 다음 주에 포즈 바꿀까? 아닌 것 같아. 사람들이 이제 별로라고 하는 것 같아.
고충들이 많더라고요.
김 부장!
인생 다 이런 건가요? 나도 아이도 행복해지는 웹드라마 아이와 아이.
퇴근할 때까지 애 맡아줄 곳이 있었으면.
이것저것 검사하면 비용도 많이.
한부모 가정이 되다 보니까
혼자서 애 보랴.
피디님은 전세 얼마짜리 사세요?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가 당신의 고민을 함께 고민합니다. 지금 페이스북에서 웹드라마 풀 영상을 즐기세요.